저번에 하울을 하면서 비타민 에이비씨를 바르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요 닥터디퍼런트 포르테를 여러 통을 썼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 포르테보다 한 단계 강한 포르테시모를 요즘에 쓰고 있어요. 이런 노란빛 레티날 크림인데요. 저는 이게 가장 먼저 흡수됐으면 좋겠어가지고 이걸 일 등으로 넣어주고 있어요. 여기 코 모공에 제가 효과를 좀 많이 봐가지고 코 주변을 이렇게 바르고, 이마나 여기도 모공이 좀 많잖아요. 제가 친한 피부과 의사 선생님이 과학적으로 증명된 안티에이징 실제 효과가 있는 성분은 정말 몇 개 없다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비타민 A, 비타민 C. 그래서 이 비타민 A 친구들은 콜라겐 채워주고 탄력, 안티에이징 이런 쪽이고, 비타민 C 친구들은 이제 미백을 담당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레티날이 안티에이징을 해주는 방식은 콜라겐을 직접 생성하게끔 해주는 성분이에요. 근데 이제 좀 자극적일 수 있으니까 연한 농도부터 또 조금씩 바르면서 내 피부에 맞게 이제 레벨업을 해 나가면 되는 건데, 저는 처음 썼을 때 한 삼 일 정도만 조금 따끔거림이 있었고 그 다음부터는 괜찮아서 양도 늘리고 그렇게 발랐거든요. 근데 저는 얘를 쓰고 모공이 진짜 조금 작아지는 걸 느껴서 주변 사람들도 얘기를 할 정도로 그 다음부터 이게 끊을 수가 없더라고요. 또 목 같은 데도 신경 써서 바르고 있고, 저는 레티날을 그냥 시작할 때부터 닥터디퍼런트로 시작을 했어요. 그 피부과 선생님이 이걸 쓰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레티날은 일단 여기가 제일 유명하고 의사들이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대학병원에서도 많이 추천을 하고 있고, 근데 이걸 만드신 분도 피부과 의사 선생님이세요. 그래가지고 고집 있게 만드시는 걸로 유명한데 얘네가 빛이랑 열에 좀 취약해요. 그래서 레티날이 제품화하기가 되게 어려운 성분으로 손꼽히고 있어요. 그래서 닥터디퍼런트는 레티날 연구만 십 년을 넘게 하고 있대요. 그래서 이 통도 막 일곱 개 이렇게 만드셨다고 하고, 그냥 저한테는 피부 보험이에요. 일단 콜라겐이 많이 생성이 되면 안티에이징도 안티에이징이지만 피부 결이 좋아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피부 자체가 건강해지는 느낌? 포르테시모로 넘어오면서 사실 이게 좀 강해져서 걱정을 했어요. 이게 제형이 너무 좋으니까 제형이 바뀌거나 또 피부에 너무 강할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근데 흡수도 잘 되고 얘는 레티날이 영 점 일오 퍼센트 들어있어서 이 정도 고농도는 화장품에서 찾기가 좀 어려워요.